수영장에서 만나.
열여섯 번째 피라미드 게임.
어, 뭐야?
손수지.
맛있어.
진짜 이 노래만 들으면 약간 전교 일 등이 될 것만 같은 기분? 다들 그렇지 않나요?
난 백하린한테 찬성. 박지영, 넌?
뭐야?
사람은
자야, 자야.
어플을 삭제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줘. 피라미드 게임은 우리 모두의 게임이라고.
맞지, 맞지, 맞지? 멋지다, 명자은.
드랍 했어.
아, 개 멋있다.
불참.
나이스. 아우, 느끼해. 아우, 느끼해, 아우, 느끼해.
이렇게 된 마당에 서로 그냥 다 깝시다. 예? 이것저것 많이 해 먹었잖아요.
주둥이! 안 다물어? 아! 진짜! 아!
내가 그랬어.
고아라며? 완전 사기꾼 뻥쟁이네.
작년 본관 계단.
작년? 하린이가 뭐라 그랬어? 니들하고 무슨 얘기했어?
여기야. 피라미드 게임이 시작된 곳.
자, 지금부터 우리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. 잘하는 사람한테는 상을, 못하는 사람한테는 벌을 줄 거예요.
사이코패스구만. 아, 여기 진짜 닮았다.
앞으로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고 싶으면 돈을 달라고 해.
아프냐고. 나한테 왜 그랬어? 나한테 왜 그랬어? 왜 내가 이렇게 했어? 아, 선생님한테 알리고 나서는 벌칙으로 스트립쇼를 했습니다. 그 동영상이 인터넷에 올라갈까봐 무서워서.
기억났어. 작년 본관 계단.
아빠가 꼭 한번 네가 전학 간 학교에서 잘 지내는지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는지 그게 보고 싶었다.
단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저 이제 괜찮아요.
미안하다.
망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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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 <laughs> 와우. 아니, 사람 얼굴을 저렇게. <gasps> 나도 무섭다, 나도 무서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으, 하지마, 하지마. 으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미쳤구만. 음, 맛있겠다.
맛있네.
아, 너무 예쁘다. 어, 뭐야. 갑자기 시간이 이렇게 흘러? 오잉?
야, 백하린이 이 학교에서 하던 게임이 뭐라고? 피라미드 게임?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게임고?
가지가지 하네, 진짜.
안녕. 난 성수지야.